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은 어, 제가 오랜만에 Traveler's Note를 가지고 왔습니다. 네, 어, 패스포트 사이즈고요. 어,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거는 이제 한정판 패스포트 사이즈였어요. 내가 예전에 몇 년 전이지? 한 이, 삼 년 전에 홍콩 tram edition이라고 해서 홍콩에서 발매가 되었던 것이고요. 저는 어렵게 한국에 일부러 막 연락을 해서, 어, 구할 수 있었던 어, 그런, 어, 제품입니다. 네, 깨알 같은 이제 한정 자랑을 <laughs> 하고요. 어, 이 노트를 왜 가져왔냐면요. 제가 예전에 쓰던, 예전부터 쓰던, 어, 노트 두 권이 여기 끼워져 있는데요. 한 권은 지금 요즘에는 잘 쓰, 쓰고 있지 않고 한 권은 요즘에도 이제 갱신을 하고 있는 노트인데 그걸 잠깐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어요. 음, 하나는요, 뭐 별거 아닙니다. <laughs> 하나는 저도 예전에 일기를 <laughs> 썼었어요. 되게 막 유치한 표지인데 막 이것저것 저도 이제 그 Traveler's Note를 처음 사용하기 시작하면서 그닥 자, 제 스타일이 아직 정해지지 않았을 때 이것저것 저도 많이 막 따라해보고 붙여보고 막 했었었거든요. 근데 그때 당시 이제 만들었던 <laughs> 일기장이고요. 뭐 저 나름대로 뭐 요거 샀다는 거 뭐 이런, 어, 사진들도 이제 붙여가면서 이것저것 음, 일기를 썼었던 것 같아요. 네. <laughs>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저도 이런, 이런 거 했어요. 막, 막 이런 거 자랑하려고 <laughs> 했고요. 지금 보니까 조금 유치하기도 하고 뭐 그렇긴 한데, 아무튼 이러한, 어, 노트 사용을 거쳐서 지금의 <laughs> 글씨만 빡빡한 노트로 정착하게 됐던 것 같아요. 아무튼 저 일기장도 이렇게 쓴 적이 있었습니다라는 얘기고요. 지, 지, 오늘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 노트예요. 이 노트가 무슨 노트냐고 하면, 음, 사실은 어, 버려질 뻔했던 <laughs> 노트입니다. 어, 무슨 얘기냐면 혹시 여러분들 그 노트를 사용하려고 시작을 하셨다가 용도가 바뀌어가지고 못 쓰겠는 노트 같은 거 있으시잖아요. 근데 이 Traveler's Note 자체가 사실은, 음, 저렴하진 않잖아요. 리필을 사려고 해도 엠디 페이퍼 자체가, 어, 나쁜 종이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좀 조심하게 쓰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이 노트가 뭐냐면 원래 그 예전에 그 영상에도 한번 올렸지만 이 요 그 다이어리로 사용하려고 제가 크로노덱스 스탬프를 왕창왕창 찍어놨던 그런 <laughs> 다이어리입니다. 그래서 데일리로 쓰려고 매일 한 페이지씩 했던 건데, 제가 이때 노트를 몇 권을 만들어 놓고서, 어, 그 다음 해에, 어, 요 시스템을 사용하지 않게 되어서 이 노트를 그대로 방치해 둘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. 그래서 스탬프를 다 찍어놨기 때문에 다른 용도로 쓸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고민을 하고 있다가 제가 이맘때쯤에, 어, 취미로 빠지게 된 게 있습니다. 네, 글씨 <laughs> 연습하는 건데요. 어, 집에 딥펜이 있었어요. 딥펜이 있어서, 어, 이것저것 끄적끄적 연습을 하다가 어, 생각보다 글씨가 예쁘게 써지네? 해서 이제 막 끄적끄적 이제 뭐 성경 말씀이랑 이런 것들 좋은 글귀들을 적기 시작했어요.
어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좋은 종이에다 써야 되잖아요. 그 당시에 제가 사용했던 노트가 어, 이 수첩입니다. 네, 마루망이라는 곳에서 나온 노트고요. 제가 딥펜이나 아니면 그 flexible한 그 만년필을 쓸 때는 잉크가 콸콸 나오잖아요. 그래서 어, 그걸 받쳐주는 종이들이 많지가 않아요. 받쳐준다 하더라도 막 이렇게 미끄러지면서 잉크 흐름이 안 좋아지거나 하는데, 제가 사용했을 때 midori 노트 괜찮았고요. 그 다음에 마루망, 그 다음에 라이프 노트 괜찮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 마루망이 굉장히 저렴하면서 그리고 종이질이 좋아서 굉장히 애용을 하는 노트인데요. 또 사이즈가 작잖아요. 근데 이, 이 사이즈가 제가 어떤 식으로 썼냐면 이런 식으로 격자, 어, 방한 노트인데 뒷부분은 또 이런 무지예요. 무지라서 뒷부분에다가 이런 식으로 글씨 연습을 했어요. <laughs> 딥펜으로 쓰면서. 근데 위에 또 점선이 있어서요. 이걸 쉽게 쓰고 나서 뜯을 수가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굉장히 점선이 그 자잘하게 들어가 있어서 깨끗하게 뜯어지거든요. 근데 얘를 붙이는 거죠. 이 위에다가. <laughs> 깜쪽 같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붙이다 보니까 음, 가려지기도 하고 그 다음에 스크랩 식으로 사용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하나하나 붙이다 보니까 지금 처음부터 보시면 이렇게 꽤 많이 붙었어요. 잉크도 여러 가지 뭐 써보면서 굉장히 테도 잘 떠요. 예, 테 뜨는 잉크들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근데 테도 되게 잘 뜨고 이런 식으로 막, 음, 글씨 연습을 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붙이고 했던 게 이제 이렇게 됐네요. 그러니까 버릴 수밖에 <laughs> 없었던 노트였는데 나름 이렇게 하니까 꽤, 어, 자주 자주는 아니고 가끔씩 꺼내볼 수도 있고, 그리고 또 하나씩 더 붙여고, 아직 다 붙이지 않았어요. 생각보다 이것도 매일 한 페이지씩 쓰려니까 되게 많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이렇게 스크랩북으로 쓰고 있어서 여러분들도 혹시나 그 버릴 수밖에 없는 그 망쳐가지고 이 노트를 어떻게 하지 막 애물단지 노트들은 이런 식으로 스크랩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참고로 이렇게 스크랩북이나 이런 그, 어, 뭔가를 이제 노트에 붙이실 때, 어, 저는 그 글루 테이프를 정말 애용합니다. 요런 제품도 있고요. 되게 여러 가지가 나와 있고요. 미도리사에서 나온 예전에 제가 엑스에스 시리즈 그 문, 문구 키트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거기 안에도 들어있거든요. 근데 이게 양면 테이프 같이 된 걸 이제 이렇게 우리 수정 테이프 쓰듯이 붙여주는 거고요. 예를 들어서 이런 이 아이를 붙인다고 했을 때 이런 식으로 찍 해서 뭐 사방을 붙여줘서 붙이면 되게 깔끔하게 붙습니다. 네.
금방 떼면 또, 또 금방 <laughs> 떨어지기도 하는데요. 한번 붙여놓으면 또 잘 붙어 있어요. 근데 이게 왜 좋냐면요. 종이가 울지 않아서 좋고요. 그리고 양면 테이프만큼 두께도 두껍지 않아서 좋아요. 그래서 저는 굉장히 어, 이런 곳에도 사용을 많이 하고, 그 다음에 독서 노트 사용할 때 그 책 표지 붙일 때도 반드시 글루 테이프를 사용을 합니다. 그래서 혹시나 이런 그 스크랩이나 깔끔하게 붙이실 때는 글루 테이프를 추천을 드리고요. 그리고 이런 애물단지 노트가 <laughs> 있으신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무언가를 연습을 해서 끄적끄적 붙여보신다든지, 아니면 사진 같은 것들도 있잖아요. 아니면 폴라로이드나 요즘에 뭐 포토비라든지 무슨 뭐 포토 프린터들, 포켓포토 같은 거 많이 나오니까요. 그런 식의 스크랩으로 이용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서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 봤습니다. 네, 그러면 저는 또 다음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